안녕하십니까, 노선호입니다. 십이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. 미국 시장은 성탄절 연휴로 인해서 휴장을 했었고, 개장을 했던 프랑스와 영국 등 일부 유럽 국가들은 약보합권 마감을 했다는 부분이 오늘 주시장에 뚜렷한 좀 이슈가 없어서 어려운 모습으로 오늘 좀 움직였습니다. 코스피 아쉽게도 삼천선을 다시 한번 이탈을 하면서 이천구백구십구 점 오 포인트 마감을 했고, 뭐 코스닥 지수는 다행스럽게도 강보합권 마감을 했어요. 그래서 시장은 뭐 전반적으로 좀 방향성이 없는 모습이 이어졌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다시 한번 지금 또 오미크론 확산에 대한 부분이 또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또 그동안 잠잠했었던 중국이 지역 감염자 수가 백오십팔 명을 기록하면서 지난 일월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조금 시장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가려는 힘을 마-, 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 뭐 영 점 일육 퍼센트 정도 강보합권 움직임을 기록하기도 했었는데, 그러니까 거기서 그 이상 좀 치고 올라갈 만한 그런 힘을 주지 못한 그런 좀 악재로서 중국의 오미크론 감염자 수 확대, 이런 부분들이 좀 시장에 악재로서 작용을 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은 내일까지 주식을 매수하면 배당을 받을 수 있다. 이게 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, 또 대주주 뭐 양도세 이런 부분들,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 특히 좀 고액 자산가들 같은 경우는 세금을 내지 않기 위해서 내일까지도 주식을 매도할 수밖에 없다. 이런 점들도 뭐 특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수급적으로 보면요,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까지 오 거래일 연속 순매도를 보였고, 다행스럽게도 시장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, 특히 금융투자 같은 경우는 매년 연말 좀 이런 뭐 움직임 보이긴 하지만 뭐 올해도 역시 마찬가지로 배당을 받기 위한 프로그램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다, 이렇게 예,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외국인들의 순매수, 외국인들도 뭐 거의 대부분 좀 휴가를 떠난 분들도 많거든요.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하지 않고 소폭 순매수했다, 이런 부분들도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요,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이번 주만 끝나면 이천이십일 년이 끝나는데 이천이십일 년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결국 중요한 건 내년입니다. 내년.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떻게 할 것인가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생각을 해야 될 시기고요.
대형주 같은 경우는 당연히 배당을 다 받고, 그리고 내년으로 보유 주식들은 보유를 한 채 가져가야 된다. 제가 뭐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. 십이월 이십구일 날 오전에 배당락을 감안하더라도 대부분 이제 배당락보다 배당 수익률이 더 높고요. 또 주가는 다시 또 일월 효과에 따라서 상승을 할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어떤 업종들이 있으신가요? 이천이십이 년도에는요, 다시 한번 아이티 그리고 자동차 관련주들이 좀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최근에 보면 뭐 아이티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좋죠. 삼성전자의 주가 움직임 뭐 상당히 양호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, 에스케이 하이닉스 역시 마찬가지고요. 엘지전자도 바닥권에서 뭔가 올라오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동차 관련하여서는 어제도 이제 제가 현대차에 대해서 좀 뭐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었지만, 자율주행 모멘텀이라던가 전기차 모멘텀 이런 부분들이 계속 가시화될 내년이기 때문에 현대차 그룹주 내년도에는 반드시 또 올해 워낙 지지부진했잖아요. 그래서 보통 일 년 정도 지지부진하면은 또 다음에는 움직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현대차 그룹주에 대해서도 좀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됩니다. 최근에 보면은 이제 시장이 못 가고 또 뭐 여러 가지 뭐 코로나라든가 오미크론이라든가 또 뭐 악재로 뭐 꼽을 만한 것들은 많잖아요. 뭐 금리 인상 뭐 이런 부분들, 테이퍼링 역시 마찬가지고요. 그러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갈피를 잘 못 잡는 것 같아요. 시장이 곧 폭락할 것 같다 뭐 그런 얘기들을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실제로 뭐 전문가분들도 주식을 좀 매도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. 물론 뭐 정답은 없지만 그러니까 저는 지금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주식시장은 장기, 장기적으로 보면은 계속 우상향하는 게 맞고요. 인플레이션의 헤지, 물가가 상승을 하고 결국 기업들의 매출 영업이익이 늘어나면은 주가는 올라가게 돼 있다. 이걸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결국 이제 뭐 예전처럼 막 고성장 이런 건 없지만 꾸준하게 경제 성장률은 느려도 꾸준하게 우상향을 합니다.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봤을 때 주식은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빼놓지 말고 해야 된다. 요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뭐 아무리 보수적으로 본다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좀 보수적인 부분은요, 상반기에 삼천오백 포인트대까지, 내년 상반기에 삼천오백 포인트까지 상승을 하고 거기서부터 이제 시장이 한 이천팔백 포인트까지 조정을 받는 거예요. 제가 생각하는 좀 가장 비관적인 시나리오는 그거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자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어떤 업종, 뭐 어떤 종목 매매를 해야 되느냐. 제가 예전에도 뭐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. 결국은 패러다임을 잘 따져야 됩니다.
티비가 흑백 티비에서 막 칼라 티비로 바뀌고요. 또 이제 자동차도 마찬가지죠. 예전엔 자동차가 없었죠. 그러다가 자동차가 생겼고 이제는 전기차가 생겨요. 전기차가 이제 서서히 판매가 뭐 그래도 많이 되고 있죠. 요즘에는 그래서 뭐 각 아파트에 전기차 이제 충전소도 의무적으로 설치를 해야 되고요. 뭐 이런 부분들, 패러다임이 바뀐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방송을 하면서 홈쇼핑과 관련된 얘기를 한 적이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. 그 이유는요, 정말 과거에는 우리 어머님들이 홈쇼핑에서 쇼핑을 많이 했습니다. 그런데 요즘에는 홈쇼핑에서 쇼핑을 하는 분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홈쇼핑 관련주들은 투자를 하면 안 되는 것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뭐니 뭐니 해도 뭐 네이버 이런 부분들, 요즘에는 네이버를 통해서 또 쇼핑을 또 어마어마하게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계속적으로 지금 주가가 뭐 사십만 원 정도에서 안정적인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. live commerce가 요즘에는 또 발달을 하더라고요. 뭔가 홈쇼핑을 하다가 인터넷 쇼핑을 하다가 요즘에는 인터넷에서 방송을 하는 live commerce가 또 성장을 하고 있어요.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은 이런 변화, 패러다임의 변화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잘 캐치를 하셔야 된다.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주위에서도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, 아, 과거에는 이랬는데 요즘에는 이거 안 하고 이제 뭐 새로운 방식을 한다, 뭐 이런 부분들 잘 생각하시면은 종목에 대한 좀 투자 아이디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케이씨씨가 이 점 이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. 케이씨씨 같은 경우 보면은 사실 아 제가 정말 사십칠만 칠천 원 요때 한 오십만 원 가면은 매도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조금 못 미치고 나서 거의 뭐 다 빠져버렸어요. 근데 그만큼 지금 자리는 또다시 살 자리입니다. 그런 가운데서 이제 십이월 달에 주가가 한 차례 랠리를 펼쳤고 다시 한번 지금 횡보를 하다가 다시 또 윗방향으로 방향을 잡고 있어요. 케이씨씨 같은 경우가요, 건자재 관련주잖아요. 건자재 관련주. 그래서 벽지 사업에도 이제 진출을 한다고 합니다. 오늘 한 회사를 인수했다 이런 소식이 들리더라고요. 정확하게 회사 명까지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런 벽지 사업까지도 진출을 한다 이런 부분들은 결국은 향후에 정말 건설 경기 활성화에 대한 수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싸요. 삼십만 원대. 앞자리가 이자로 오면은 사둬야 되는 기업은 분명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기업들 긍정적으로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씨제이제일제당, 씨제이제일제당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내년도에는 분명 또다시 사십오만 원대 뭐 이 정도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다고 보입니다.
음식료 가격 뭐 계속 인상하고 있어요. 내년도에는 또 인상할 거예요. 그래서 음식료 가격에 대한 인상 수혜, 씨제이제일제당 역시 긍정적으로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되고, 고배당주 보시는 분들은 뭐 삼성화재 같은 기업들 일 점 일육 퍼센트 오늘 또 상승을 했죠. 그래서 금리 인상 수혜, 보험주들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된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투자에 대한 아이디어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자 본인이 생각하는 좋은 종목들 투자 잘 하시고 내일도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